안녕하세요, 잇츠라이팅입니다. 오늘은 간편하게 펜던트 조명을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펜던트 조명은 후렌치가 두 가지 형태로 나뉘어지는데요. 이번 영상에서는 잇츠라이팅 제품 아나시스의 후렌치 형태인 직사각 형태 펜던트의 설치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안전을 위해 작업 전 차단기와 전원 스위치는 꺼주시고 감전을 방지하는 절연장갑을 착용하시길 바랍니다. 준비물은 조명 본체, 전선, 브라켓, 기보시, 후렌치, 전원단자, 고정용 나사가 필요합니다. 펜던트 조명을 설치하시기 전 사용하는 공간에 맞게 전선 길이를 미리 맞춰 놓으셔야 합니다. 식탁에 조명을 설치하시게 되면 앉았을 때 머리에서 조명 본체 부분까지 70에서 80cm 정도로 맞춰주시면 좋습니다. 전선 길이를 영상처럼 줄 길이를 줄일 때는 밀어주시고 늘릴 때는 마개 부분을 살짝 눌러 당겨주시면 맞춰줄 수 있게 됩니다. 다음은 천장 전선에 전원 단자를 설치를 해줍니다. 설치 시 전원 단자의 스위치 부분을 눌러주시면 부드럽게 연결이 됩니다. 전원 단자를 설치 후 브라켓을 천장 전선 근처에 설치를 합니다. 그리고 본체 전선과 천장 전선을 1대1로 색상 상관없이 연결을 합니다. 전선 연결 시 초록색 혹은 노란색 선이 있더라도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. 전선 연결 후 남은 전선은 감아서 후렌치 안에 넣어주시면 됩니다. 이때 미리 케이블 등으로 고정하시게 되면 설치 시 편리합니다. 마지막으로 후렌치를 브라켓 나사 부분에 맞춰 부착 후 기보시로 잠궈주시면 설치가 완료됩니다. 설치가 완료되셨으면 전원이 들어오는지 확인을 해주세요. 펜던트 조명 설치 완료!